제가 할아버지한테 들었거든요. 사후세계는 진짜 있어요.
혹시 그 할아버지가 산할아버지인가요?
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.
자, 이 방 한번 가보겠습니다. 토론방 사후세계 있다 없다. 저는 강력하게 제 주장을 펼치겠습니다.
그거 얘기한 거, 그 중학교 보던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전도님, 전도님.
네, 근데 이거를요.
네?
또 뵙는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답을 내려드렸는데 제가
근데 이거 이거.
아, 이거 사후세계 존재 여부를요?
예전에 정, 예, 제가 예전에 그 정리를, 제가 예전에 정리를 해드리고 그러고 나서 떠났는데 또 이거 이런 주제로 하고 계시네요.
네가 언제요? 네.
여러분들 제가
죄송한데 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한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뭐 논리 얘기 방금 밑에서 지금 하셨던 거로 대리가 예.
아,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. 예, 저는 그 무속인 출신이고, 어, 실제로, 예, 실제로, 실제로 그 이 방에 그 여러분들의 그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잡아 주려고 왔어요.
님이요? <laughs> 저 나을님, 죄송한데.
토론, 사후세계는 여러분들, 자, 들어보세요.
네.
여러분들, 사후세계는 없습니다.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큰 거짓말이, 어, 종교, 종교라고 하고 있고, 예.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나을님, 제가 하나 여쭙자면은 사후세계 존재 유무에 대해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
네. 네. 제가 증명을 해드릴게요.
어떻게요?
예?
<laughs> 어떻게요?
전도님.
네.
전도님, 제가 그 퇴마술로서 전도님 다시 몸, 몸 안에다 영혼 넣어드릴 테니까 지금 한번 뛰어내려 보실래요?
<laughs> 아니, 저 죄송한데요.
아, 저, 아니, 제가 제 옆으로 바로 와주세요.
제가 이제 뉴턴이라고 해서 제가 중력의 법칙을 신뢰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지금 이십삼 층이요.
예. 아니, 정말로 전도님, 전도님 지금 몇 층이세요? 이십삼 층이면은 바로 그 사후세계 느끼실 수 있거든요?
근데 이제 그 떨어져서 자살하잖아요.
네. 네네.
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 부딪혀서 죽는 게 아니라 이제 떨어지는 경, 떨어지면서 심정지가 일으켜서 죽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아, 재미없어. 아우, 재미없어. 아우, 재미없어. 아우, 재미없어. 아우, 재미없어. 아우, 재미없어.
근데 네 말 자체가 재미가 없어요.
자, 여러분들 사후세계는 없습니다. 여러분들 죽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 자, 여러분들,
자, 여러분 사후세계 있다고 믿는 분 혹시 손 좀 한번 들어주세요. 제가 올려드릴게요.
여러분들 지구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?
아, 낙낙이.
모르시죠?
네, 낙낙님 한번 올릴게요.
지구의 역사만, 지구의 역사만 알아도 여러분들 사후세계라는 거는 허무맹랑한, 허무맹랑한 소리라는 거를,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허무맹랑한 소리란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사후세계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죽잖아요. 스티븐,
네.
예.
스티븐 호킹 박사가 그랬어요. 컴퓨, 컴퓨터가 꺼지는 것과 독, 똑같다 그랬거든요.
아, 그 맞아요. 알아요, 그거는.
모니터를 꺼버린 그냥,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.
네.
우리의 온, 그 우리 몸 안에 있는 이 장기가 이렇게, 어, 굉장히 그, 어, 신비하게 이 저 몸에, 어, 아주 그 뭐랄까 이 생명이 붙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메커니즘이, 우리는 우리의 존재 자체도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죽고 나서 어디로 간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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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는 여러분들 사후세계라는 건 없습니다.
네.
예. 그리고 그동안 태어나고 지금 계속 지금 이 시간에도 지구에서 계속 태어나고 있는데, 예?
음, 네네.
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 영혼들이.
아니, 코트님.
영혼 하나하나가 있다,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일단은 이거 한번 링크 들어봐 보세요.
음, 족가고요.
예, 스티븐 호킹 면상 한번 봐보세요.
저는 안 들어가고요. 아, 걔 족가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.
아니, 아니,
아,
네.
이 새끼
사후세계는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기 좀 그 뭐랄까, 아 나는 죽으면 어디로 갈까, 약간 이런 호기심 때문에, 인간은 항상 생각하는 동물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어 허무맹랑한 생각을 하는 건데, 여러분들 그냥 현 세계나 열심히 잘 사셨으면 좋겠고요.
네. 나을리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방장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방장님은 지금 영혼의 상태예요.
네.
방장님은 목숨이 붙어있지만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? 방장님, 방장님 인생의 주체가 방장님 본인이지만 지금 그 어떤 뭐랄까 이 그 본인의 어떤 존재 자체를 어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.
뭘 몰라요? 네. 에. 네. 네.
그리고 지금 방장님은 영혼, 영혼 그 자체예요.
너도 많이 없잖아요.
방장님은.
너도 많이 없잖아요.
방장님은 죽으나 사나 지금 그냥 거의 비슷한 시, 그, 지금 그 정도거든요.
네. 그 너도 똑같잖아요.
네?
<laughs> 너도 뭐 보니까 뭐 방송 보니까 뭐 니 뒤져도 뭐 상관 안 하는 새끼들 되게 많던데요.
무슨 말인지 알겠죠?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제 존재는 제 존재는 제 존재는 제 존재는 지금 이천팔백 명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.
네. 네.
지금 제 방송, 네, 저, 저, 제 존재는 지금 이천팔백 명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아, 이천팔백 명이 기억해 줄 거다. 어, 전 세계 인구가 칠십억 명 중에 이천팔백 명이 널 알고 있을 거다.
하지만 방장님,
어, 그거야말로 그거 이천칠백 명 가지고 너의 존재의 유무를 따질 수가 있다.
방장님, 방장님은 영혼, 영혼 그 자체예요.
아, 논리가 씨발.
방장님은 영혼 그 자체고, 여러분들 영혼이 다 하나씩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놀라요, 씨발. 아,
지구 터져요.
네.
지구가 꽉 영혼으로 꽉 차요. 예?
그럴 수 있죠. 근데 영혼이라는 게 있는 점들을 어떻게 발,
지금 중국인 인구가 얼마나 되는데요? 지금까지, 지금까지 여러분, 지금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이 많을까요?
한 이십억 가까워졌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
지구에서 지금까지 죽은 사람이 더 많을까요? 죽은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.
어, 뭐 잘 모르겠고요.
그럼 그 영혼들이 다 어디로 가는 줄 아세요?
네, 몰라요.
모르시죠?
코트님, 코트님, 제가 할아버지한테 들었거든요?
네. 네.
<laughs>
사후세계는 진짜 있어요.
혹시 할아버지가 산할아버지인가요?
<laughs> 네, 뭐라고요?
혹시 할아버지가 구름, 구름 모자 쓰셨나요?
씨발 새끼.
네, 맞아요.
아, 알겠어요. 올려드릴게요.
아, 구름 모자 쓰셨구나.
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.
네,
예, 잘 들었고요.
네,
예.
자, 그리고 생명 하나하나마다 영혼이 있다면은, 예?
아니, 코트 네네.
예.
그 하찮은 그냥 개미, 날파리 이런 것도 다 영혼이 있어요. 하나하나. 그럼 개미 영혼, 개미 영혼, 날파리 영혼, 예?
네, 맞죠. 그니까 살아가겠죠.
아, 근데 코트님 죽어봤어요?
영혼이 다 있어버리면 여러분들 그 말이 안 돼요.
코트, 코트님,
코트님 죽어봤어요?
그 영혼은 누가 관리해요? 그 영혼은 어디서 태어나요? 여러분들? 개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.
코트님.
우리는 그냥 우리 몸에 그러니까 그 저기 그 장기, 그러니까 뭐랄까 그 신체적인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생명이 붙잡고 있는 게 이 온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몸 안에 들어있는 이 장기들에 의해서 생명의, 생명의 힘에 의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.
저기, 저 죄송한데, 네. 그 죄송한데, 나을님.
네.
제가 아까 처음에도 드렸다시피 사후세계 존재 유무에 대해서 님이 경험해보거나 느껴보지 못했잖아요.
네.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당연히 토론이 안 되죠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.
제가 제가 드린
님이 지금 너무 단정 짓는 쪽으로 가길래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요.
단정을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영혼이라는 게 없다니까요.
네.
무슨 영혼이 있어요.
아니, 영혼이 있다는 게 아니라요.
어.
사후세계라는 거에 존재 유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.
사후 세계가 어딨냐고. 그 세계가 어딨냐고.
그러니까 그 존재 유무를 님이 밝혀낼 수 없죠. 증명할 수 없잖아요.
아니 그런,
그러니까 단정 지을 수 없는 거라고. 증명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는 님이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없어요.
아니 저기요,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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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는 누구나 해요, 방장님. 하지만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건 사후세계에 대해서 밝히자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.
그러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더 논리적으로 여러분들을 설득시키는 거죠.
네.
근데 그걸 갖다가 네가 가보지도 않는데 네가 어떻게 알아?
예.
이 지랄하면 뭐예요, 방장님?
그러니까 증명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뭔가
아,
방장님은 그러면 이 세상에 섹스도 없어요. 알아요?
아니 아니 그 나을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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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방장님 섹스 안 해봤잖아요. 그럼 이 세상에 섹스라는 건 없는 거예요.
나은님.
나을님 님이 있잖아요.
시볼 새끼야. 예? 예, 예.
사후세계 없다라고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까?
야야.
정확하게?
와와. 뭐라고요?
아까 뭐 정확하게 증명할 수 있으세요?
뭘요? 말 자꾸 증명해.
아니 증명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는 님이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없다니까요.
넌 그냥 방장님은 그냥 방장님은 그냥 바나나몰, 아니 방장님 방장님 방장님은 그냥 바나나몰 들어가서 그렇게 증명을 좋아하신 명기의 <laughs> 증명을 명기의 증명이나 한 십삼만 원 주고 사세요.
그러니까 네가 성지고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네. 네. 뭐라고요?
알겠어요?
아, 나을님. 그러니까 네 시청자들이 너를 보면 자나깨 자나깨 하는 거예요.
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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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명을 좋아하면 그렇게 증명을 좋아하시면 그렇게 증명을 좋아하시면 그렇게 증명을 좋아하시면 구글에서 <laughs> 명기.
그냥 돈밖에 생각 안 하는 너 같은 새끼가 뭔 어, 예, 죽닥치시고요. 말이 많아요. 나을 병신 새끼. 저러니까 지 시청자들이 개돼지 소리 들으면서 지한테 자나깨 자나깨 이러겠죠. 안 봐도 뻔해요, 이 병신 새끼. 예? 반박할 수 있나요?
네.
반박 못하죠?
<laughs> 네네네, 알겠습니다.
맨날 씨발 토론만 기어들어와서 싸빨리고 저빨리고 그냥 어디 언더, 언더로 뒤지게 맞고 나가죠?
방장님 죄송하고요. 자, 방장님 죄송하고요. 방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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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글에
그러고 나가서 정신승리하죠. 네, 뭐요? 오늘은 씨발 후원도 안 터지네? 좆됐네? 뭐 맨날 방송할 때마다 후원 잘 터진다고 염병 떨더니만 오늘 후원도 좆도 안 터지네?
방장님 죄송한데,
아니 반장새끼 사후세계가 있다 없다 증명을 어찌하냐 생각이 없는 건가 병신.
그러니까 씨발 새끼 단정 지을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, 이 병신 빡대가리 개청자 새끼들아.
자, 그럼 방장님, 방장님은 왜 이렇게 인생의 낭비를 자꾸 시간 낭비를 이렇게 하려고 그러세요?
네.
방장님이 뭐가 문제냐면은, 자 보세요.
낭비 안 하고 있는데요?
이렇게 답이 없는 그런 답이 정확하게 답이 나오지 않는 이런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, 그럼 이거에 대해서 무슨 토론을 하자는 거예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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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방장님이 이미 답을 정해놓고 야 그거는 아니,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이 어 중간인데 어 어떻게 단정 지을 수 있어?
네. 네. 네.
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그 누구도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.
네. 근데 그러려고 이 방을 만든 거예요, 이 비용신아. 예?
무슨 개 씹논리죠?
그러려고 이 방을 만든 거라고요.
하긴 네가 네 인생 인생 낭비 인생 뭐 시간 낭비하는 거에 대해서 뭐 그래.
예, 뭐, 그러니까 뭐 잔악, 그냥, 그, 뭐, 쭈닌지 쩐인지 금마도 이제 떠나신 거고 그런 거예요. 네, 간단하고요.
매일매일 매일매일 저 챙겨보고 계시나 보네.
예, 오늘 씨발 뭐 백 원도 안 터지죠? 아까 천 원 터진 게 끝이죠? 이 방에서? 예, 뭐 씨발 매일 뭐 십만 원 벌어가네, 뭐 얼마 벌어가네 이지랄 하더니만 오늘 뭐 좆도 안 터지죠?
나이트클럽 개빡대가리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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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도가 한 말 그대로 하면서 전도욕하네.
부들부들하죠?
전도님 증명할 수 있대요.
예. 뭐요? 저 증명해보세요.
응애님, 응애님.
아, 응애님이 증명할 수 있으시다고요? 예.
전도님, 일단 사후세계가 있다는 게 증명이 된 게 한 사례가 있어요.
네네. <laughs> 네, 말씀하세요.
웹툰, 웹툰에, 웹툰의 신과 함께 아시죠? 그게 실화거든요?
하...
혹시 신과 함께 그
에라이 씨바 오타쿠 새끼야. 이게 할 말이냐, 이 개새끼야? 어?
저는 혹시 그 갓 오브 하이스쿨이라고 그 진짜 그거는 감동실화인데? 그거는 감동실화예요.
<laughs> 아, 그게 실합니까?
신과 함께는 그냥 신과 함께는 실화인데 감동실화는 갓 오브 하이스쿨이에요.
네. 저기 개드립 치지 마시고 그냥 나가세요.
본인도
재미없어요. 네가 오늘 왜 돈을 못 버는지 모르겠어요? 정말 이유를 모르겠어?
본인도
어? 네가 씨발 재미가 없으니까 못 버는 거야, 이 병신 새끼야.
본인도 전도님
어? 재밌었으면 지금 씨발 이 방에서 한 이십만 원 땡겼겠지, 개새끼야, 저번처럼.
전도자진은 평생 쓸 일이 없다는 걸 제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. 하하하. 하하하.
증명하러 와!
윽.
와! 닉네임 보내, 씨발. 초대 보낼게, 개새끼야. 와봐. 오면 증명해.
전도님
와서 증명해, 이 개새끼들아.
전도님 네, 좀 가라앉히시고요.
네, 왜요? 네, 팩트죠? 네, 부들부들하죠?
전혀 부들부들할 게 없는 게
<laughs> 오늘 인성라이더에서도 부들부들했죠?
다 조용히 해요. 죽어보면 답이 나오잖아요. 전도님 창문 열어봐요.
저기 죄송한데 그 이천 몇, 몇 분 계신다고 했죠?
지금 이천 뭘 이천오륙백 명?
네. 예, 그러면은 아까 그 이제 코트님이 그 무당이라고 하셨잖아요.
네.
그 이천오백, 육백 명님들 뛰어내려봐요. 저 코트님이 다 살려드릴 거예요. 한번 알아보고 오세요. 그러면 제가 이제 명당 백만 원씩 쏘도록 하겠습니다. 뒤진 새끼들로. 예.
방장님 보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죄송한데 제가 봤을 때 네가 더 불쌍해요. 예. 왠지 아세요?
방, 방장님,
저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여기 밑에 있는 이제 떨거지 열 명한테 욕 처먹는 게 끝인데요.
방장님,
너는 씨발 거기서 돈 땡기려고 뭐 에이 이러고 있다가 이제 한 이천육백 명.
방장님, 방장님, 방장님.
예, 말씀하세요.
네, 그 발악하지 마시고요.
발악이라니요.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발악이죠.
<laughs> 그 방장님, 방장님 너무 발악을 하시는데.
뭐야, 이천 난 또 들어왔어? 네. 너도 돈 땡기려고 발악하지 마요.
<laughs> 전 발악, 제가 무슨 발악을 했습니까?
음. 그냥 흐르듯이, 어? 흐르듯이 알아서 이제 저 개돼지 새끼들이 쏴줄 거라고 생각하면서 흐르듯이 가야지. 막 개돼지 막 돈 내놓으라고 하면은 더 보기 싫어요. <laughs> 막말로 얘기해서. 예.
아휴, 우리 전도님 언제 사람 될까요?
저는 죄송한데 사람, 사람 살고 있고요.
사람.
예, 네 형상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
결국 저 새끼도 시청자인데 왜 저렇게 발악하고 염병 떠는지 모르겠다. 코트형 저 새끼가 진짜 가성비 오지게 떨어지는 새끼 아니야.
<laughs> 죄송한데 미안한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어그로라도 끌어가지고 가성비라도 끌어 땡기고 있는데 니들은 뭐하죠?
무슨 가성비를 땡겼죠? 본인 인생에 뭐가 도움되죠? 방...
저는 이거 하면서 있잖아요.
네.
열심히 돈 벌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회사에서 받은
<laughs>
전도 저 새끼 코트 방송 모니터닝 하네.
스트레스나 일하면서 받은 스트레스를 너 같은 새끼들한테 풀고 있는 것 뿐이에요.
그러면서 재미없다고 하네.
아, 불쌍해 우리 전도.
키읔 키읔 키읔.
죄송합니다. 제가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여서요. <laughs>
네, 전도님 오늘 굉장히 안쓰럽고요.
예. 예, 죄송한데 니가 더 안쓰러워요.
일단 계속 정신승리 해봤자 <laughs> 전도님만 병신되는 거 아시죠?
너가 정신승리 맨날 하잖아요. 되도 않는 개드립 치면서.
아휴, 우리 전도님.
그래놓고 오늘은 씨발 뭐 몇천 원 딱 빨고 가죠. 이 방에서 얼마, 얼마 땡기셨죠? 오늘?
전도님,
네, 한 사천 원 땡기셨나요?
전도님 방송하면 한번 봐봐요.
방송하면 왜요?
전도 엄마 롯데리아 케첩 도둑.
죄송한데 씨발이야 우리 집 롯데리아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개새끼야 막말로 얘기해서. 롯데리아 케찹을 훔치러 가요. 예?
보고 계세요?
숙지고등학교 이 학년 정주 뭐야 이 새끼들은. 아, 저 새끼들 다 광태할게요. 병신들 뭐야. 방 잠그고 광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근데 저기 그 코트님, 저 코트님 무섭네? <laughs> 기타 치고 있네. For you.
전도님,
예, 왜요?
어, 내일은 전도님, 저는 전도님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내일은 좀 더, 예, 좀 더 나은 삶을 사세요.
그 기타가 베이스하네요. 근데 전 행복해요. 예, 꺼지세요.
예. 음.